유도순 목사입니다. 고전적인 설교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으로요. 주제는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비밀이 뭔지, 복음의 비밀이 뭔지를 말해줄 수가 있습니까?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에 감사와 감격이 있는 사람이라면요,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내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눈물로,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증언하게 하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잘 전하고 잘 알아듣게 하옵소서. 바울에게 계시하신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이요. 사도 바울은 이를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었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이를 담대히 증언해야 마땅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오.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알 수 있으리라. 두 번째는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세 번째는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비밀, 비밀의 경륜, 복음의 비밀을 깨달았다고 그러죠. 그렇다면 이걸 드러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를 담대히 증언하라고 우리들을 증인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세워주신 겁니다. 깨닫고 드러내고 담대히 증언할 자가 누구입니까? 바울입니까? 성경 말씀을 가지고 강단에 세움을 받는 바로 설교자들 우리들인 겁니다. 자, 첫째로요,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인가? 죄가 들어오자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할 것이라, 내가 해결해 주겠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이를 우리는 원복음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사탄에게 하신 선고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야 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방도가 무엇인가요? 이걸 알지 못한다면은, 이 점에 확고하지 못한다면 그는 아직 복음을 모르는 것이 됩니다. 바울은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여자의 후손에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방도, 그는 은밀한 중에 감춰져 있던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에서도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여러분 질문입니다. 그러면은 누구에게 비밀로 감춰 놓으셨던 것일까요? 사탄에게 비밀로 감춰 놓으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방도가 뭔가를 보십시다. 그도 예수 그리스도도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죠. 왜 그러셨나요? 죽으시기 위해서요. 우리들의 죄를 위한 대속제물이 되시기 위해서요. 그리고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요. 이것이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방도입니다. 이 점을 사탄이 알았단 말인가? 이 점을 구약시대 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알았단 말인가?
그렇게 하셔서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해방시켜 주시려고요. 구원시켜 주시려고요. 만일 알았다면, 사탄이 이걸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사탄은 반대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자기가 승리하는 줄 알았죠. 그래서 가룟 유다 속에 들어갔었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신다. 이걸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실 것이라. 자, 디모데후서에서도요, 육신을 입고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죠. 말씀의 육신을 입고 나타나셨죠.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볼 수 있도록 임마누엘 하셨죠. 그리고 사망을 패하시고, 어떻게 사망을 패하셨나요? 죽으셨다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그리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걸 드러내셨다. 나타나셔서 드러내셨다. 육신을 입고 나타나셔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로 통해 드러내셨다. 그게 뭐죠? 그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복음으로서 그게 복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이 복음을 위해서 나를 사도와 전도자로 전도자와 사도로 세우셨다. 바울은 그렇게 증언하고 있죠. 자, 두 번째요. 그럼 복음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되고, 모세 때부터 한다면은 1500년 동안이나 죄 때문에 막혔던 휘장이 우리들의 죄를 다 해결했다. 그때 열려진 거죠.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만이 아니라 구약 성도들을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구약 시대에는 없던 길이기 때문에 새로운 산길이다.
여러분, 믿음장에서는요, 그들로, 이건 구약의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심이라. 그들은 양이나 송아지로 대속제물을 드렸죠. 그런데 그건 그림자였죠. 주님이 실제로 오셔서 대속제물이 돼주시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 죄로 말미암아 막혔던 휘장을 열어주시지 않았다면 구약의 성도들도요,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되는 거죠. 아멘입니까? 아, 이렇게 휘장을 열어주심으로요, 신구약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깨달을 때 정말 감사와 감격, 감동이 있었어요. 신구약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만일 주님이 다 이루었다고 휘장을 열어주시지 않았다면 신약의 성도들만이 아니에요. 구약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도 구원을 받지 못해요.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죽으신 것이 끝이 아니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 소망 가운데 죽은 자들을 가리키죠. 그러면은 잠자는 자들이 누구들인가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거 역시 구약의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잠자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신구약의 부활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만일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못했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여호수아, 다윗도 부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그리스도의 비밀, 감추어졌던 복음의 비밀인가요? 이걸 바울에게 깨닫게 해주셨을 때 바울은 복음에 미친 자가 됐어요. 그리고 바울을 통해 기록해서 전해주신 이 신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걸 깨닫고 이 감사와 감격으로 증언하게 하신 거죠. 여기 보세요. 그래서요, 그 결과로 각 나라, 족속, 백성에게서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벌거벗은 게 아니에요. 흰옷을 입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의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서리요? 누가 서리요?
근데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잖아요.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치 이르기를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여러분, 우리들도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이렇게 증언하고 찬양해야 마땅한 거죠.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이걸 사탄이 알았단 말인가? 그러니 사탄이 얼마나 까무러쳤을 것인가? 그래서 에스겔서에 보면요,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이때는 에스겔이 대언했죠. 지금은요, 여러분이 대언할 때요. 대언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생기가 들어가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군대가 되게 하는 거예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그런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죽음으로 많은 많은 작은 예수들이 나타나게 된 거죠. 사탄이 까무러치게, 이게 감추었던 비밀, 복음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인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그럼 또 비밀의 경륜이 뭔가요? 경륜이라는 것은요, 어떤 일을 계획을 하고 조직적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것, 그걸 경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가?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중간에 막힌 담을 육체로 하시고 주님의 육체를 찢으심으로요. 첫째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 둘이 누구를 가리켜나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리켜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육체로 하셨어요. 그래도 하나를 만드셨어요. 이는 이방인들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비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바울이 이걸 증언했어요. 그러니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이를 가라죠. 자신들이 개 취급을 하는 이방인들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다니. 그리고 예루살렘 본부교회 아주 마음에서 이 휘장이 수건이 벗어지지 않은 그들도 바울을 반비난하고 그랬던 거죠. 여러분, 에베소서의 주제를 교회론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그런데 제가 깨닫기로는요, 통일이에요. 교회를 누구로 세우는가? 유대인으로만 세웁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셔서 통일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신다는 거예요. 교회론, 거기에서 한 꺼풀 더 양파 껍질을 벗기듯 하면 통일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성경의 일관성, 통일성, 점진성을 좀 보십시오. 계시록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오른손에 일곱 이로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가 있죠. 아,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이었던 거죠. 봉한 두루마리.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인 거죠. 두루마리. 아, 근데 어린 양이 이걸 취하시니, 이게 또 중요합니다. 만일 주님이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물러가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끝이셨다면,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어린 양이 이 두루마리를 취하시지 않았다면, 제가 이걸 해결하겠습니다. 제가 대신 대속제물이 되겠습니다. 아, 어린 양이 취하시지 않았다면 감춰졌던 그리스도의 비밀인 거죠. 인봉을 떼게 합당하시도다. 여러분, 천상천하에 이 봉한 인봉을 떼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말고 또 있단 말입니까? 떼게 합당하시도다. 그러면은 인봉을 뗀다는 게 뭘 말하는가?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죽임을 당하심으로 막혔던 휘장을 열어주셨죠. 인봉되어 있던 감추었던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이 드러나게 하신 거죠. 죽임을 당하심으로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셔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 안에 형제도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시고 뭐라고 그러셨을까요? 아버지, 잃어버렸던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을 제가 피로 사서 아버지 앞에 드립니다. 피로 사서 잃어버렸던 백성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사탄에게 종노릇 하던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왕 같은 제사장을 삼아주신 거죠. 이를 깨닫게 될 때 불타는 논리, 라지곤 화이라, 주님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사도 바울의 두 가지 사명, 그리고 오늘의 증인들의 두 가지 사명이 뭔가. 첫째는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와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형제에게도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첫째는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여러분, 그리스도의 풍성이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인 거예요. 이걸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 이게 첫째 사명이에요. 두 번째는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함이라. 이걸 드러내서 성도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그러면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왜 전해줘야 되나요? 왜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야만 하는가요? 왜 이걸 전해줘야 되는가요? 나무 뿌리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태풍이 불면요, 모든 나무에 뿌리가 뽑히는 게 아니에요. 환난과 시험이 닥친다고 해서 모든 성도들이 주저앉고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뿌리가 얕으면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지진이 난다고 모든 건물이 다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기초가 약하게 될 때. 오늘의 성도들의 문제가 뭔가요? 믿음의 뿌리가 너무 얕고 터가 너무 허약하기 때문이 아닌가요? 그리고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원복음에 내가 하리라 하신 다음에 이걸 어떻게 이루어 오셨는가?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래서 이걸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만 된다면 뭘 더 바랄 거가 있나요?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만 된다면요. 설교 말씀에 깊이가 있어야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전해줘야 되는 거죠. 사탄의 제1의 음모, 제2의 간계, 마귀의 작전이 뭔가? 첫째 작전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그랬죠. 그러면은 자기가 승리하는 줄 알았죠. 이런 상속자니 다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그런데 결과는요, 대실패를 이루었죠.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이 드러났죠. 그러니까 두 번째 작전이 뭘까요? 같이 보세요. 이 세상 신이 사탄이에요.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가지고요. 혼미하게 한다는 거예요. 수면제를 먹은 것처럼 혼미하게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미니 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증언하지 못하게 구약의 제사장, 서기관, 선지자들도요. 그랬어요. 예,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화가 날는지 모르겠어요. 그들로 바울이 목회 서신에서요, 디모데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들로, 그들이 누굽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는, 그것도 지도자들이에요. 설교하는 사람, 그들로 깨요. 마귀의 올무에 벗어 깨어 있네. 거기에 마취되어 있다는 거예요. 마귀의 올무에 주님 당시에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그랬죠. 구약시대의 예루살렘 성전이 왜 불이 탔나요? 당시의 제사장 선지자 그들이 마귀의 올무에서 거기에 매여 있었기 때문인 거죠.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말씀에 붙잡혀 성령에 이끌려서 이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읽으십시다. 주님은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하셨습니다. 아, 우리들에게요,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의 비밀, 비밀의 경륜을 이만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면 깨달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부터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하겠나이다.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역사하소서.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